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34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오늘날까지도 그들의 옛 관습을 따르고 있어서 주님을 바르게 경외하는 사람이 없다. 그들은 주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하신 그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 옛날에 주님께서 야곱의 자손과 언약을 세우시고 명하셨다. 너희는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못한다. 그들에게 절하지 못하며 그들을 섬기지 못하며 그들에게 제사 드리지 못한다. 오직 큰 능력으로 팔을 펴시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신 그분 주님만을 경외하고 그분에게만 절하고 제사를 드려야 한다. 주님께서 몸소 기록하셔서 너희에게 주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항상 지키고 다른 신을 경외하지 않아야 한다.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어서는 안 된다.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못한다. 오직 너희는 주 너희의 하나님만을 경외하여야 한다. 그분만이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이 명령을 들으려 하지 않고 그들의 옛 관습만을 그대로 지키려고 하였다. 그리하여 이주해온 민족들은 한편으로는 주님을 경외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을 또한 섬겼다. 그들의 자녀와 자손도 그들의 조상이 한 것을 오늘날까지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 아멘. 자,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살만에셀 왕에게 주전 721년에 멸망을 당합니다. 이 살만에셀 왕은 한 지역을 점령하면 이주 정책을 썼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다른 지역으로 흩어보내고 또 그 지역에는 다른 또 점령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또 흩어보내는 이러한 이주 정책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자연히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에 비어있는 사마리아 지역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다른 데로 보내고 또 다른 이방 사람들 그 지역에다가 풀어놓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다른 민족들이 들어와 살게 되지요.
그러나 그들은 이방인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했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사자를 풀어서 그들을 죽게 만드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지 모르는 가운데 살만에셀 왕이 이것을 알고 자기들이 그 사마리아 지역에서 붙들어간 제사장 하나를 파송해서 그들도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를 교육하게 됩니다. 그러나 새로 사마리아 지역에 살게 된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섬기긴 하지만 여전히 옛날 그 관습을 버리지 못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산당에다가 자기들이 전에 섬겼던 우상을 가져다 놓고 제사하고 분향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야말로 혼합주의가 된 것입니다. 이때부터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제 유대인들이 개처럼 취급한 이유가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정통성을 중요시 여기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이 인종적으로 혼합이 돼 있어요. 자연히 거기 남아있는 유대인들과 또 들어온 사마리아 사람들끼리 서로 섞여서 이제 혈통이 섞이게 되고 또 종교마저도 이렇게 섞이게 되니까 자연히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을 이방인 취급하고 개처럼 취급했단 말입니다. 사실 요즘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사는 이주민들이 한 200만 명이 넘는다고 그럽니다. 또 다문화 가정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지요. 이제는 단일 민족이라고 하는 말이 좀 무색하고 고대로부터 우리 DNA를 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 혈통이 섞인 가운데 유독 한중일 가운데 키가 큰 이유 가운데 하나도 유럽 쪽의 DNA가 좀 섞여 있어서 다른 민족보다 키도 크고 피부도 하얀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혈통적으로야 이렇게 섞이고 저렇게 섞일 수도 있고 오히려 그렇게 섞여야 좋은 혈통이 잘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적으로는 절대로 섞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부모님들은 그런다고 그래요. 나야 교회에 나가고 예수를 믿지만 너희야 뭐 너희 또 믿는 대로 믿어라. 이것 믿어도 좋고 저것도 믿어도 좋고 자유롭게 하여라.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요. 겉으로야 멋있기도 하고 개방적이고 세련돼 보이지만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선언하고 있어요. 출애굽 20장 3절 말씀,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신명기 6장 4절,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뿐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이 예수 밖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 아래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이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34절에 그들은 오늘날까지도 그들의 옛 관습을 따르고 있어서 주님을 바르게 경외하는 사람이 없다. 그들은 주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이름 지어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하신 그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 그렇게 돼 있어요. 여기 그들은 오늘날까지 옛 관습을 따르고 있다. 바르게 주님을 경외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는, 여기서 우리가 혼란을 주는 것 가운데 하나가 그들은이 누구냐는 거예요. 유대인을 가리키는 거냐 아니면 그 지역에 와 살아가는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거냐, 좀 혼란스러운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은 이 그들이 누구일까? 오늘날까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뭘까? 사실은요, 열왕기 상하가 기록된 연대를 생각해 보면 열왕기서가 기록된 당시까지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이 주전 721년이고 남유다가 멸망하는 건 주전 586년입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22장 보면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갔다 이렇게 말을, 여호야긴이 사로잡힌 연도가 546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 가지 기록상으로 연도를 추측해 보건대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지 무려 한 170년간 이르도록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 지금껏 그들이 돌아오지 않았다. 이 말씀을 읽는 시대까지 돌아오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오직 하나님께만, 여호와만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5절 말씀. 옛날에 주님께서 야곱의 자손과 언약을 세우시고 명하셨다. 너희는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못한다. 그들에게 절하지 못하며 그들을 섬기지 못하며 그들에게 제사 드리지 못한다. 오직 큰 능력으로 팔을 펴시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신 그분 주님만을 경외하고 그분에게만 절하고 제사를 드려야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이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못한다, 예배하지 못한다, 절하지 못한다, 이렇게 단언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나라의 복음이 전해지는데 이 말씀이 참 많이 걸림돌이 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유교 사상적으로 조상을 숭배하는 그런 관습이 뿌리 깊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참 이기는데 참 어려움이 많았지요. 뭐 지금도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시기도 합니다만은, 오래전에 제가 저희 외할아버님께 큰아이를 낳고 이제 큰아이를 인사드리려고 가서 문안 인사를 드렸어요. 당연히 우리가 큰 절을 올리려고 이제 그 외할아버님 앞에서 큰 절을 이렇게 올리려고 그러니까, 얘들아 절하지 말아라. 너희 기독교인들은 그저 절하지 않는다면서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나름 뭐 학식도 있으셨고 상당한 부를 누리셨고 식견도 가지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배려하느라고 안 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닙니다. 저희들이 기독교에서 가르치는 것은 돌아가신 부모님께 유교적인 관습으로 숭배하는 의미에서 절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살아계신 부모님께 효도하라는 것이 십계명 가운데 사람에게 한 계명 첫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그리고 큰 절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결코 불효를 조장하는 것이 아니에요. 조상을 잊어버리고 내 잘난 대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부모님이 돌아가면 좋은 땅에 안장해 드리고 싶고, 기일이 되면 후손들이 모여서 그분을 기억하고 기리며 그분의 평소의 뜻을 자손들에게 생각하고 그분의 이름 후손들이 다 모여서 우애하고 같이 귀한 시간을 보내는 건 대단히 중요한 일이에요. 다만 절하지 않을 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그렇게 모여서 우리 서로 간에 사랑을 나누고 조상을 기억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숭배하여 절하지 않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더욱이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살아계실 때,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효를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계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는 한 분밖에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누구에게 나의 아버지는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라고 한다고 해서 너 그렇게 배타적이고 왜 이렇게 독선이냐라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성경에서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선언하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만 절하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지, 그것은 독선도 아니고 배타적인 것도 아닌 것입니다. 37절 주님께서 몸소 기록하셔서 너에게 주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항상 지키고 다른 신을 경외하지 않아야 한다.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어서는 안 된다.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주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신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말씀에는 다른 신에게는 절하지 말고 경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39절 말씀에 보면 오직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만을 경외하여야 한다. 그분만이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시편 3편 8절 말씀에 구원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에 정직하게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가라한 다윗의 길에서 벗어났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이제 그 사울 그리고 다윗, 솔로몬 시대까지 어느 정도 한 분 하나님을 섬겼는데, 그만 솔로몬이 결혼 정책을 써서 이방인들을 자꾸 그 아내로 맞아들이고 그들이 가져온 우상들이 들어오게 되고 그 결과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져서 그래서 다윗의 길을 가는 사람과 또는 북이스라엘 첫 번째 왕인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라고 했던 그 죄를 지었던 여로보암의 길을 가는 두 갈래 길이 있었다는 말씀이에요. 결국 여러분 오늘 다루는 말씀대로 결국 여로보암의 길로 갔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앗수르 살만에셀에게 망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북이스라엘 사람이든지 사마리아 지향에 들어온 이방 사람이든지 세상 관습에 매여서 우상을 숭배하고 산당에 제사하고 분향을 한단 말이에요. 40절 말씀. 그러나 그들은 이 명령을 들으려 하지 않고 그들의 옛 관습만을 그대로 지키려고 하였다. 그리하여 이주해 온 민족들은 한편으로는 주님을 경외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을 또한 섬겼다. 그들의 자녀와 자손도 그들의 조상이 한 것을 오늘날까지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 여기 오늘날까지도 오늘날까지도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 오랜 세월에도 돌아오지 않은 거예요. 그들이 분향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으면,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다면 그때라도 회개할 일 아닙니까? 그때라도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170년이 지나도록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까지도 오늘까지도 안 돌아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패망 170년이 지나도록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다윗의 길로 가고 있습니까? 여로보암의 길로 가고 있습니까? 다윗처럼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며 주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순종하고 주님의 말씀만을 따르고 있습니까? 오직 다윗의 길로만 가는 우리 한국 교회가 되고 여러분의 교회가 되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한 분 이외에는 우리의 섬길 자가 없으며 예수 이름 이외에는 우리의 구원의 이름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믿는 척하면서도 어쩌면 다른 것을 관습적으로 믿고 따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하나님 이외의 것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다 버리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오직 주 하나님의 말씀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혼합주의입니다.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교회가 세상도 아니고 교회도 아니고 혼합주의, 이게 혼합주의가 돼버렸어요. 말씀드린 대로 교회가 세상에 영향을 끼쳐야지요. 세상 것이 교회에 들어오고 세상 방식으로 생각하고 세상의 룰을 가져오고 자꾸 세상 그것이 더 세련돼 보이고 그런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믿음의 순결을, 교회의 순결을 지켜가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